<laughs> 네, 방파 주신 게 변현제 선수. 아, 나 모르고 있어서 지금까지. 네. 네, 현재는 감사합니다. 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네, 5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토스 김재훈 선수고요. 그리고 11시 진영이 빨간색 테란입니다. 도전자 최호선 선수고요. 아, 나 옛날에 그런 적 있었는데. 제가 옛날에 스타리그 한창 할 때 삼성이었나? 아니, 어디였는데? 아무튼 허영무 선수하고 변현제 선수하고 스타리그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경기하는 걸 제가 보러 갔었는데 그때 아마 변현제 선수가 뭐였더라? 다크해졌나? 아마 그랬었을 거예요. 예, 제가 그걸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기억나네. 자, 일단 왕의 귀환 맵에서 예, 두 선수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 것인지 한번 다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감이 많이 죽었네. <laughs> 저거 왜 꺼요? 있으면 보기 편한 거 아닌가요? 뭘요? 아, 옵모드? 예, 옵저버 모드를 끄면은, 아, 키고 보면은 물론 편하긴 한데, 보는 재미가 없잖아요. 예, 뭐가 나오는지 다 아니까. 예. 뭐가 나오는지 다 알잖아요. 자, 일단은 김재훈, 예, 굉장히 좀 도박적인 빌드를 선택을 하고 있죠. 노겟 더블, 예, 배짱 있는 빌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최호선 선수는 <laughs> one barracks 이후에 바로 가스테크, 예, 바로 가스 지어주고, 예, 테크하는 모습이고, 지금 여기서 하나 놀고 있죠? 자, 지금 얘가 하나 놀고 있습니다. 이거 뭐, 예, 놀면 안 되죠. 예, 이제 봤죠? 자, 그리고 두 선수 모두 한시 진영으로, 예, 먼저 서치를 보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일단 SB랑 프로 만났죠? 화면에 맵도 같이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김재훈 일단 빠르게 two gate 올려주고 있는 모습, 이런 거 좋죠? 잠시만요. 맵 쓰는 게 있었는데, 맵 쓰는 걸 내가 안 켜놨구나. 잠시만요. 제가 맵이 있거든요? 네, 맵은 다음에 적어드릴게요. 네. 일단 맵 전장은 왕의 귀환 1.2 버전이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 one factory 올려주고 가스를 한 기로, 네, 채취해주고 있는 모습의 최호선 선수입니다.
자, 일단, 예, 여러분들께 일단 한 가지 죄송한 말씀을 미리 드리면은, 제가 사실 왕의 귀환 맵 자체를 잘 몰라요. 네, 왕의 귀환이 한창일 시절에는 제가 스타를 그냥 보기만 하고, 예, 이렇게 막 스타를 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예, 이 맵을 잘 몰라요. 예. 김봉진이 김윤중 마패한 맵. 오우. 프로토스가 그만큼 좋은 맵이 아니라는 건가요? 자, 일단 zealot을 먼저 찍어주는 모습의 김재훈. 그리고 이거를 확인했습니다. 최호선은 상대가 상당히 좀 부유하게 스타트를 했고, 예, 운영을 가고 있다라는 것을. 자, 그리고 최호선은 현재 바로 앞마당 지어주면서 vulture에 mine up을 눌러주고 mine triple을 준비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게 노겟 더블을 대응을 해줄 때 가장 좋은 build 중에 하나가 mine triple인데, 자, 과연 최호선 어떤 식으로 오늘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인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ulture가 1대1 맞다이는 집니다. 그래도 zealot한테는 이렇게 컨트롤 해야죠. 자, mine up 됐죠. 네, 자, 김재훈 mine up을 찍어주고 이후에 triple command를 준비해줄 수도 있겠고요. 자, 이러면서 김재훈은 이제 dragoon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예, 빠르게 robotics facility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vulture들은, 네, 전진해서 mine을 또 심어주는 모습이죠. 이러면 이제 김재훈 못 나가죠. observer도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거든요. 네, 괜히 잘못 나갔다가는 mine 밟고 병력 와르르 녹아납니다. 자, 일단 mine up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 김재훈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건물 없이 탱크를 찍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아카데미까지. 예, 그리고 빠르게 01업을 찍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예, 추가적인 command의 움직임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예, command를 올리는 것이 아닌 armory와 아카데미를 빨리 올렸고, 자, 본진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던 vulture들, 예, 일단 제압이 됐고요. 해설하시는 분 ladder가 궁금하네요. 예, 제 ladder가 궁금하죠. 자, 전 팀플루저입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자꾸. 자, 이러면서 지금 김재훈이 빠르게 아비터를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S. 네, 지금 배틀넷 튕겼습니다, 제가. <laughs> Two star, 지금 캐리어를 준비하나요, 혹시, 김재훈? 야, 김재훈이 캐리어를 준비해주고 있죠, 지금. 아카데미를 준비해주면서 스캔을 찍어주는 모습의 최호선인데, 자, 스캔을 통해서 확인이 된다라면은, 예, 빠른 타이밍 러쉬를 한번 준비해줄 수도 있겠고요. 자, 현재 팩토리 숫자는 2개. 목소리 좋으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단 옵저버가 나오면서 이제 김재훈도, 예, 슬슬 이제 정면으로 나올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아, 예, 맞습니다. 넌 나가님. 반갑습니다. 자, 캐리어 준비해주는 모습의 김재훈. 자, 과연 지금 준비한 이 캐리어가 어떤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인지 일단은 셔틀을 뽑아주면서 이 선멀티 진영, 미네랄 멀티를 준비해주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starport 이후에 트리플 준비해주는 최호선 마찬가지로 미네랄 멀티 준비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two armory를 준비해주고 있죠. 업그레이드를 좀 찍어주겠다라는 건가요? 예, 그리고 최호선이 지금 센스가 좋은 게 이 미네랄 두덩이가 상당히 돌아캔다라고 제이가, 예, 얘기가 아까 나왔었는데 그 빠르게 돌아캐는 미네랄을 armory 두 개로 커버를 했죠. 자, 일단 observer로 상대방의 테크 트리 확인 다 됐고요. 캐리어 계속 찍어주면서 이제 4게이트까지 늘려주는 모습에 김재훈인데 5게이트까지 네, 늘려줍니다. 오, 네. 이제 슬슬 물량 좀 뽑아보자 이거죠. 혼자 해설하면 심심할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저는 채팅 보는 맛에 살아요. 네. 채팅이 없으면 제가 심심해요. 네. 대신 채팅이 많으면 제가 재밌어요. 네. <laughs> 그런 거예요. 자, 일단 탱크와 골리앗 위주로 병력이 나오고 있는 모습의 최호선인데 상대방의 캐리어 의도를 지금 스캔으로 파악이 된 것 같죠? 예. 파악이 안 됐다면 골리앗을 5개까지 찍을 만한 이유가 없을 텐데, 자, 일단 vulture 2개 찍고 나갑니다. 아직까지도 마인 업그레이드 이후에 speed up이 안 돼 있다라는 거. 예, 더군다나 지금 이미 스캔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캐리어 의도 파악이 됐을 거거든요. 자, 나갑니다. 캐리어 이제 나왔고요.
자, 그럼도 최호선. 오, 미네랄 멀티가 아니라 가스 멀티를 바로 가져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자, vulture들의 마인을 깔면서, 자, 팩토리 숫자 4개까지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팩 더 늘려야죠. 그렇죠. 자, 4팩, 5팩까지. 넌 나가님 별풍선 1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하고요. 아니, 여긴 내 방송이 아니어가지고. 아, 뭔가 좀 아쉬워. <laughs> 자, 이제 6팩토리까지 늘려줍니다. 예, 최호선. 참치는 해설하는 게 뭔가 중간중간마다 공백이 있음. 예, 저거는 정말 저도 겪고 가는 내용이에요, 저거는. 예. 사실 저도 제가 경기를 중계하다가 말이 한 템포 끊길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누가 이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때 이제 옆에서 치고 들어오면 딱 좋은데, 저는 이원을 하면 그렇게 말이 안 나와요. <laughs> 혼자 하면은 어느 정도 말이 나오는데 중간에 갑자기 여백이 생겨. 할 말이 없어져. 말을 다 하면. 자, 일단 추가적으로 트리플까지 가져간 최호선이고, 팩토리 숫자는 계속해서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최호선 골리앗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아, 나 이원은 내가 안 좋아. 이원은 내가 안 좋아해. 그리고 이원 하는 사람이 힘들어. 나랑 하면. 내가 웬만하면 이원을 같이 하는데, 나는 이원을 하면은 같이 하는 사람이 힘들어가지고 오히려 안 해. 네, 이거 피쉬서버 대표 중계, 대표 그 방송국입니다. <laughs> 아, 저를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이 많구나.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서 옵저버는 또 살아 돌아가는 모습이고, 자, 공방 1, 2업의 최호선, 02업 방위업까지 찍어줍니다. 자, 김재훈의 캐리어 쌓였고요. 지상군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한방 압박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언덕을 내려왔고, 김재훈의 병력은 현재 허리가 잘린 상황. 자, 이렇게 잘린 상황에서는 가장 무서운 점은 잘못 덮쳤다가는 따로따로 노는 게 되고, 잘 덮치면은 양방향으로, 예, 같이 먹는 건데, 자, 캐리어 압박 넣기 시작하죠. 하지만 골리앗이 이미 나왔고 공이업이 돼 있어요. 캐리어는 공이업은 되어 있습니다만, 김재훈 이거 굉장한 위기죠 지금. 캐리어가 그렇게 생각 외로 많이 모이질 못했어요. 지금쯤 캐리어 6개, 8개씩 모여야 이 병력들에서 탱크를 하나를 야금야금 끊어먹고 공발업 질러까지 시간 버티고 밀어내는 건데, 자, 그래도 가장 무서운 점은 최호선이 지금 캐리어를 방어할 준비를 하느라 질럿에 대한 대응이 잘 안 돼 있다는 거거든요. 자, 최호선 한 템포 빠집니다. 예, 언덕으로 가서 라인을 잡겠다, 그 생각이죠 지금. 그리고 트리플까지 먹은 상황에서, 자, 이런 식으로의 경기 운영 좀 어디서 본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예. 옛날에 아실 분들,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BNW라고 브레인 앤 웨스트라는 그 공식 리그가 있었거든요. 예, 브레인 서버 리그에서 SG 클랜과 로템 클랜, 예, BJ 이카루스 박승호와 박지호의 경기에서 이런 비슷한 경기 운영이 나왔는데, 그때는 박지호가 아예 캐리어를 가는 척하면서 지상군 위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경기를 한순간에 잡아내는 경기 있었는데, 자, zealot 아직 바로 안 됐습니다. 김재훈 들러붙으면 안 돼요. 지금 보세요. 완전히 골리앗 위주고 vulture가 한 부대가 많아봐야 한 부대입니다. 예, 박지호 선수가 feinting을 한번 해주면서 경기를 잡은 적이 있었는데, 자, zealot이 아직 발업은 안 됐습니다만 달라붙죠. 마인 없거든요. 자, 김재훈 이거 대응 잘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어차피 상대 지금 마인 없다 이거죠. 들어가서 캐리어만 줄여주면은 나머지는, 아, 캐리어랜다. <laughs> 네, 들어가서 탱크만 줄여주면은 나머지는 골리앗은 dragoon이 다 제거를 해주거든요. 자, 탱크 숫자 어느 정도 줄여줬고요. 자, 추가로 나오는 zealot 바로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최호선은 추가적으로 압박을 넣기가 힘들죠, 당장은. 예, vulture가 와야 됩니다, 이제는. 예, vulture를 뽑아줘서 마인이 필요해요. 아니면 이 라인으로 잡던가. 예, 마인이 있는 라인이 지금은 최호선에게 가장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은. 자, 옵저버 잡아주는 모습 굉장히 좋고요. 팩토리 숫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트리플을 먹었기 때문에. 김재현은 멀티 4개, 캐리어와 지상군을 뽑아내기엔 더할 나위 없이, 네, 자원줄 채취가 되고 있고, 가스 하나 더 채취해줄 필요가 있죠, 김재훈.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캐리어 양 쌓였다 이거죠. 공이업까지 완료됐고 활동 시작합니다. 그렇죠. 이제 캐리어가 슬슬 유닛들 하나하나 다 one combo 내기 시작하죠. 순식간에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점사하면은. 자, 지상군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자, 정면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는 모습. 그리고 지상군들은 마인 제거를 하면서 와야 됩니다. 자, 이거 병력 앞뒤로. 자, 앞뒤로 들어가죠, 김재훈. 최호선 이걸 막아내야 됩니다. 이병력 버텨야 돼요. 예. 자, 근데 지금 자리가 좀 위험하거든요. 마인이. 자, 마인이 머리 위에 있습니다. zealot만 달라붙는 조건이 나온다면은. 자, 그렇죠. 마인이 이렇게 터지면서 김재훈 걷어내는 그림이죠, 지금.
야, 이거죠, 이거죠. 최호선이 시간을 너무 줬어요. 멀티를 먹긴 먹었는데 지금 병력 다 죽었거든요. 머신 샵 하나, 두 개에서 탱크를 또다시 모아줘야 됩니다. 김재훈 굉장히 잘 막아냈고, 하지만 최호선이 멀티가 많거든요. 빠르게 밀어야 됩니다. 예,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밀어내야 됩니다. 지금 김재훈이 똑같이 최호선한테 시간 주면은 팩토리 더 늘어나고 물량에서 압도가 되거든요. 자, 일단 마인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득을 보고 있는 모습은 최호선이긴 한데, 자, 병력 또 모았거든요. 이번엔 3위업입니다. 자, 지금 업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제가 지금까지 경기를 보면서, 네, 제가 경기 중계했던 것 중에는 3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있는 메카닉을 상대로 프로토스가 버틴 적이 없거든요. 그만큼 저 3위업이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저 3위업 메카닉이 나왔을 때 그걸 버틴 프로토스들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는. 자, 과연 김재훈이 오늘 여기에서 보여줄 것인지. 이 3위업이 가장 무서운 점은 방어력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공격력 업그레이드입니다. 공상업 되어 있을 때 공격력 업그레이드 15업입니다. 15. 골리앗 12. 캐리어 interceptor 나만 하진 않습니다. 자, 거기다 멀티까지 계속 늘려주는 모습. 오히려 프로토스와 테란이 지금 반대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게이트웨이 쭉쭉 늘려준 김재훈이고, 자, 캐리어의 압박 계속해서 넣어주면서 병력 야금야금 잘라주고 있는 모습인데, 최호선은 지금 탱크만 안 잘리면 됩니다. 자, 최호선은 라인을 그었습니다. 멀티를 지키기 위한 라인인데, 지금! 자, 방금 마인 대박 제대로 터졌거든요. 거기다 지금 중요한 건 templar가 있어요. 일단 자, 이거 <laughs> 김재훈이 경기를 잡는 그림이죠, 지금. 이러고 멀티 쭉쭉 밀면 됩니다, 이제부터. 지금 마인 대박 제대로 터졌거든요.
자, High Templar까지 보여준 게 김재훈 더 할 나위 없는 조합이죠. 이러면은 멀티 다 밀립니다. 최호선 너무 방심했는데요. High Templar Psionic Storm까지 들어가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캐리어가 너무 많아요. 예. 지금은 캐리어도 캐리어인데 이제는 지상군입니다. 오늘 그 3위업의 지상군. 여기서 최호선의 이 3위업 병력을 김재훈이 한번 보여준다. 야, 멀티 깨주는 거 좋습니다. 예, 어차피 지금 이거예요. 최호선은 나 돈 많다. 멀티 깨져도 니 멀티만 내가 제압하면은 된다 이거죠. 지금 니 멀티 제압하면 너는 캐리어 못 나온다. 그럼 경기 내가 잡는 그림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캐리어의 동선은 이제 파악이 됐고요. 아직까지는 뭐 cloaking Wraith나, 예, 뭐 추가적인 변수는 보이진 않고 있고, 지금 모르죠, 이 멀티를. 김재훈이 지금, 예, 7시 앞마당 모르나요? 자, 옵저버, 자, 이 멀티 걸리나요? 자, Vulture 탱크 옵니다. 자, 일단 시즈 탱크 오면서 데미지를 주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이병력 쌈 싸먹는 모습, 그리고 멀티 테러. 야, 김재훈. 멀티 끊어내는 모습 좋은데, 지금 여기서 이 멀티마저 날아간다라면은 이 경기 모르거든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지금, 예, 저도 너무 흥분해가지고 <laughs> 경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말이 헛나왔네요. 예, 아무튼 김재훈. 예. 자, 김재훈 일단 어찌됐든 간에 캐리어 이제 035까지 완료됐고요. 자, 최대한 지금 골리앗으로 캐리어 interceptor 줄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저거 서문지훈님인가요? 아, 사실 저 공부는 안 했어요. 아, 그렇죠. 이거죠. 최호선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야, 이러면은 김재훈도 모르거든요, 이 게임. 아직 저 멀티 모릅니다. 김재훈이 최호선의 이 멀티를 모르고 있어요. 거기다 멀티 복구했고요. 자, 만약에 한 번 더 끊긴다라면은 이거 모르거든요. 자, 근데 최호선의 병력이 지금 끊기질 않고 있죠. 반면에 김재훈은 확 줄었어요. 생산되는 유닛에서 차이가 나기 시작하고, 자, 멀티 봤어요. 멀티 봤습니다. 김재훈 이제 봤어요. 멀티 깼고요. 자, 최호선에게 남은 멀티 한 군데. 자, 이러면 서로 몰라요. 서로 모릅니다, 지금. 멀티 막았고요. 자, 서로 남은 자원줄은 한 군데지만 남은 병력. 자, 골리앗 막으러 와야 돼요. 골리앗 막으러 와야 됩니다, 이거. 최호선, 여기 멀티 끊기면은 돈 없어요, 지금. 자, 팩토리 지금 생산된 거 빼고는 더 이상 추가적인 유닛 생산이 안 될 거거든요. 김재훈에게는 김재훈에게는 남은 병력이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에 최호선은 이 병력으로, 네, 캐리어 한 개도 안 터졌습니다, 지금. 자, 최호선은 이 병력으로 다 끝내야 돼요. 이 병력으로 이 멀티까지 추가적으로 나온다라면 끊어내야 되고, 아직 7시는 돌아가지 않고 있어요. 자, 캐리어가 너무 많거든요. 035업에 쉴드 방업까지 돼 있어요. 자, 그래도 골리앗이 어느 정도 양이 있긴 한데, 자, 캐리어가 그 탱크 점사. 자, 이거 가능하면 본체를 때려야죠. 본체를 때려야죠, 최호선. 예, interceptor 잡아주는 것도 좋은데, 지금 자원, 조금, 아, 이건 막네요. 이건 막아주네요. 자, 김재훈, 과연 interceptor를 채울 미네랄이 남아있었을지. 이제는 수급이 되거든요. 수급되기 전까지는 일단 있는 돈으로 버텼거든요. 최호선의 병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더 이상 추가가 안 돼요. dropship도 없기 때문에 멀티 못 막습니다. 야, 김재훈이 경기를 잡아냅니다. GG!